주물 냄비를 이제 정말 다양한 브랜드에서 이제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저도 주물 냄비를 굉장히 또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일단은 장점을 말씀드리면 그 통주물이 주는 굉장한 그 묵직한 느낌이 조리를 했을 때 열 보존율이 굉장히 좋고요. 물론 뭐 솥밥이 되게 트렌드이긴 해서 솥밥 하려고 구매하시는 고객님들도 많으세요. 근데 제일 걱정하시는 부분이 아마 시즈닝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시즈닝이라고 하면 이렇게 안쪽에 제가 지금 이 새 제품이거든요. 기본 시즈닝이 필요 없는 중간불에서 예열하시고 기름 한번 쫙 둘러서 오일 솔 같은 거 있잖아요. 키친타올로 하면 좀 그 키친타올에 있는 그 성분이 가루 성분이 막 거칠거칠하게 묻을 수도 있으니까 집에 갖고 계신 오일솔 같은 걸로 간단하게 전체 도포하시고 약불에서 이, 삼 분 정도만 이렇게 안쪽에 기본 이렇게 코팅되어 있어서 시즈닝 필요 없습니다. 시즈닝이 필요 없지만 약불에 한번 오일솔 같은 걸로 오일 도포하시고 살짝 이, 삼 분 정도 예열하셨다가 볶음 요리던 찜 요리던 뭐 찌개 요리던 솥밥이던 하시면 돼요. 컬러 총 세 가지고요. 매트한 블랙 톤, 그리고 옆에 이렇게 그레이 톤, 애쉬 그레이 톤, 그리고 아이보리, 제일 많이 인기 있는 아이보리 톤 세 가지 컬러 선택 가능하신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사이즈 십팔 센티미터입니다. 지름 십팔 센티미터에다가 솥밥 하셨을 때는 뭐 고명이 잔뜩 올라간 솥밥이다 그러면 일 인 충분히 드실 수 있는 양이고, 두 분까지는 솔직히 그냥 좀 맛만 봤다 요 정도 양이에요. 진짜 말 그대로 베이비 웍인데요. 너무너무 앙증맞은 사이즈, 그리고 일단 톤 자체가 굉장히 예쁘죠. 그레이, 블랙, 아이보리 선택 가능하십니다. 저 라면 끓여 먹는 용도로도 너무너무 잘 쓰고 있지만 일 인 솥밥, 하얀 쌀밥은 두 분까지도 커버 가능합니다. 제가 요거 어느 정도 양인지 보여드리려고 제가 매트한 블랙에다가 또 찌개를 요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요렇게 요 정도. 찌개는 제가 끓여보니까 청국장 같이 막 두부 많고 이렇게 넣어서 끓이는 거는 한 세네 분이서는 그냥 한 끼 뚝딱 차려내기에 좋은 양. 그래서 고객님들이 보시기에는 어떻게 보면은 되게 이 작은 걸 어디에 쓰나 하실 수 있지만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제가. 왜냐하면 요새는 트렌드가 이렇게 좀 미니미니한 이런 도구에다가 개인 일 인 상차림 하실 때 쓰는 용도로 굉장히 각광받고 있거든요. 딱 일 인 담기에 너무 좋잖아요. 딱 담아가지고 그대로 식탁 상차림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찌개는 삼 인분에서 사 인분은 조금 오반 것 같고요. 삼 인분 충분히 드실 수 있는 양이고, 솥밥은 이제 하얀 쌀밥 기준으로 두 분까지 드실 수 있는 베이비 웍입니다.
그리고 요 주물 냄비는 뚜껑, 유리 뚜껑이에요. 주물 냄비 처음 써보시는 분들 솥밥 하실 때 이게 어느 정도 수분이 날아갔는지 절대 몰, 저는 진짜 구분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유리 뚜껑 아니고 그냥 주물 뚜껑은 한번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해가지고 밥을 아예 망친 적이 있거든요. 유리 뚜껑이라서 내용물이 어느 정도 끓었는지도 보면서 약간 직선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돔 형태이다 보니까 조금 옆모습이 더 예쁘죠. 유리 뚜껑은 또 이렇게 강화 유리로, 강화 유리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진짜 안심하시고 쓰실 수 있는 돔 형태라서 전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바글바글 끓었을 때 이 안에 수분이 올라가서 이 돔 형태로 이렇게 흘러서 안으로 그대로 들어가는 부분까지도 마음에 드는, 이렇게 수분이 밖으로 나오지 않고 이렇게 바글바글 끓는데도 유리 뚜껑에 맺혀서 옆으로 안쪽으로 다 흡수가 되기 때문에 저수분 요리하시기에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뭉근하게 오래오래 끓여야 되는 요리는 특히 주물 냄비만큼 맛있게 되는 게 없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저는 어제 저녁에도 여기다 콩나물 막 넣고 콩나물 밥을 해 먹었거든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아, 진짜 딱 한 분이 해장하시기에 좋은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어떤 고객님들은 가족 수대로 이제 진짜 구매하셔가지고 알밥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감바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감바스 해 드시고 거기에다 오일 파스타 그런 정도만 쓰셔도 진짜 너무너무 좋은 용도로 쓰시기에 좋은, 네, 베이비 웍 십팔 센티미터 지름이고요. 한두 분이서 솥밥 해 드시기 최대 이제 찌개는 삼, 세 분 정도 드실 수 있는 용량입니다. 일단 아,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전 점심은 이걸로 먹어야겠어요. <laughs> 제가 십육 년 차 네, 살림 주부인데요. 저희 엘솜에서 판매하는 모든 제품은 정말 제가 다 써보고 추천드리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은 그냥 네, 단순한 판매자이기보다는 제가 좋아서 쓰는 제품들이거든요. 써보니까 이런 점은 그렇더라, 저런 점은 그렇더라 라고 라이브에서 정말 네, 솔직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주물 냄비는 진짜 추천드려요. 오늘도 이렇게 두서없는 방송이지만 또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달에 팔월 일일에 정말 네, 아름다운 제품으로, 실용적인 제품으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저는 엘솜의 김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식탁 위에 담긴 이야기들, 서로의 웃음 속에 빛나는 순간, 정성 담긴 손길과.
감사합니다.